지금부터 뼈 물렁물렁하게 만들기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에는 닭뼈, 그 다음에 종이컵, 그리고 식초가 필요합니다. 먼저 식초를 열어서 종이컵에 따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식초물에 이 닭뼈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닭뼈를 만져보세요. 단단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닭뼈 단단한 거 느꼈으면 이제 식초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닭뼈가 모두 잠기도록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루 정도 이렇게 놓습니다. 그래서 닭뼈가 하루 뒤에 만지면은 그대로 단단할지 아니면 물렁물렁할지 실험을 하면 됩니다. 네, 랩으로 감싸고 두었는데요. 이제 한번 열어봐서 닭뼈가 말랑말랑해졌는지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닭뼈가 처음, 처음 꺼냈을 때보다 여기가 말랑말랑해졌어요. 자, 이렇게 접히죠? 닭뼈가 접힙니다. 이렇게 닭뼈가 접히고 구겨질 정도로 말랑말랑해졌습니다. 이렇게 구부러져요. 이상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